네, 안녕하세요. 저 이번 영화의 기획 프로듀서를 맡은 유현수라고 합니다. 예. 오늘 날씨도 되게 많이 오셨네요. 예. <laughs> 저희 배우분들 제 인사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가을 우체국에서 준이 역할을 맡은 배우 이학주입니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우선 이렇게 주말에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선배님들이랑 또 친구들이랑 정말 열심히 찍은 따뜻한 영화입니다. 따뜻한 영화인 만큼 예, 영화 끝나고 그 따뜻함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끝나고 예, 친구분들이나 SNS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임준 어린 시절 연기한 신기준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저희 가을 우체국 영화 보시고 따뜻한 감동의 선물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큰 다른 영화들보다 되게 좀 작고 되게 좀 힘들게 만든 영화입니다. 뭐 보시면서 좀 약간 부족한 면도 있겠지만 좀 너그럽게 좀 잘 봐주시고요. 저희 그리고 오늘 혹시 이제 연하 커플에 오늘 생일자 있으신가요 혹시? 커플인데 연상 연하 아니면 연하를 지금 사귀고 있다 없으신가요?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면 저희가 하나 정도는 저희가 할 수 있죠. 그러면 저희 영화의 개봉일을 아시는 분?
저요!
네.
10월 19일이요.
네, 맞습니다. 하나. 네. 재밌게 봐주시고요. 끝나고 난 다음에 저희 많은 홍보, SNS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아,
감사합니다.
어, 가지 마세요.
아, 네.